자, 여러분. 야, 자연인 찾아 3만리. 아유, 지금 뭐, 예? 산에 눈이 막 와가지고, 아이고, 막 미끄럽고 그냥 눈이 안 녹아가지고요. 아이고야, 이거 올라갈라나 모르겠어요. 야, 이거 등산화를 신고 왔어야 되는데, 야, 산 넘어서, 예? 지금 자연인 분을 찾아가는데, 진짜 말 그대로 첩첩산중입니다. 야, 산소도 있고, 응? <laughs> 이런 데서 라이브 방송 한번, <laughs> 우리 스페인어 수경님이 라이브 방송 한번 하라고 하는데, 아, 여기는 정말 무서워서 라이브 방송하면, 예? 아, 제대로일 것 같습니다. 그죠? 야, 나무들도 그냥, 예? 나무들도 섬찟섬찟합니다. 도깨병님! 도깨병님! 야, 이런 산 그냥 또 이거 뭐 못 찾아가지고, 예? 못 찾아가지고 지금 날씨가 지금 벌써 어두어두해져가지고 어두워지고 있는데, 야, 이 길이 맞는지 모르겠습니다, 여러분. 아, 저는 뭐 자연집에 처음 와봐가지고, 아, 앞에 벌써 도깨비님이 먼저 갔는데 빨리 따라갔어야 되는데, 아, 아주 그냥, 예? 낮에 오면은 그냥 나무들도 쫙 있고 아주 멋집니다. 야, 근데 밤에는 그냥 <laughs> 이런 데로 쫙 한 바퀴 돌아서, 예? 라이브 하면은 뭐 진짜, 응? 아이고, 섬뜩하겠는데요. 저쪽에 지금 도깨비님이 가고 계신데, 자연인 집 찾아가기 이렇게 어렵습니다. 야, 요 밑에도 진짜 왼쪽에 지금 산소가 있고요. <laughs> 여기는 진짜 밤에 다니려면 진짜 무섭겠어요. 어? 사방에 그냥, 예? 사방에 그냥 산소가 있어가지고, 예? 뭐 비가 한 방울씩 뚝뚝 떨어지고 있고, 예, 눈도 있고, 아, 이거 뭐 보십시오. 이거 뭐 풀들도, 아유, 섬찟합니다. <laughs> 낮에 봐도 이렇게, 예? 낮에 봐도 이렇게 섬찟한데, 예? 밤에는, 어우, 정말, 밤에는 정말 무서울 것 같습니다. 자, 여기를 맞나? 아이고, 저 위에 집 같은데요? 어? 진짜 저 위에 집 같은데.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. 야, 가는 길이 그냥 말 그대로 첩첩산중. 가서 지금 우리 자연인분을 지금 찾으러 가고 있는데, 아, 과연 저쪽 위로 올라가면 뭐 자연인분이 사는 분이 뭐 계실지 모르겠습니다. 한번 가보겠습니다. 자, 한 5분 정도 제가 <laughs> 걸어왔는데, 아유, 다행히 계속 그냥 산 꼭대기로 올라갈 줄 알았는데, 다행인 것 같습니다. 올라가면 있을 것 같은데, 저기 요집인지 모르겠는데, 아이고, 요집도 뭐 거의 뭐 자연인 수준인 것 같은데요. 저쪽에 지금 통나무를 이렇게 땔감에서 통나무를 아주 깨끗하게 잘라놨습니다. 아, 요 집도 아주 운치가 있네. 예? 요 집도 운치가 있는데, 아이고야. 보십시오. 아이고, 참. 오지 탐방 다니기 어렵습니다. 아, 저쪽 왼쪽에 있는 집인가 보네. 예, 저쪽에 보이죠, 집. 저쪽 집인 것 같습니다. 아이고, 요 단지. 예, 단지 보십시오. 아이고, 참 정겹습니다. 자, 우리 자연인분 사는 집이 저쪽 집 같은데, 이쪽에도 집이 누가 있네요. 예, 이쪽에도 집이 누가 있는데, 우리 자연인 집은, 요거는 이제 그래도 컨테이너로 해가지고 쫙 해놓고, 요게 이제 제가 오늘 방문하려고 왔는데, 아이고, 계시나 모르겠어요. 아이고야, 위에 소나무에서 막 눈이 뚝뚝 떨어지네. 자, 이렇게 땔감을 쫙 해놨습니다. 야, 이런 데서 참, 예, 자연과 함께 사신다니, 예, 정말 신기합니다. 아이고야, 이거 문이 잠긴 거 보니 어디 가셨나 본데요. 계세요. 이리 오너라. 네가 오너라. 그런데요. <laughs> 문 잠가놓고 어디 가신 것 같아요. 아, 아쉽습니다. 예. 산길을 그냥 한참 한참 걸어왔는데 자연인 분을 못 찾아가지고, 야, 이거 보십시오. 그냥 통나무로 그냥, 아, 완전 그냥 말 그대로 정말 통나무로 이렇게 해서, 예, 흙집을 이렇게 지었는데, 아, 내부도 아주 멋질 것 같은데 안 계셔가지고 아내를 못 보여드릴 것 같은데요. 아, 보다시피 여기 자연인 집 여기 바로 여기 다 산입니다. 여러분. 보다시피 전부 다 산입니다.
아이고야, 이것도 뭐 나무가 그냥 다 부러져 가지고. 야, 근데 이런 데서 하면 진짜 나무가 어디 자빠지면은 굉장히 위험한데, 이런 데서 어떻게 사실까요? 근데 여기 앞에 여기 텃밭도 있고, 그래서 뭐 텃밭도 있고 이런 거 보니까, 야, 우리 자연인분 사는 자연인 집인데, 아, 그냥 소나무들이 쫙쫙 뻗어가지고 그냥 멋진데요. 아, 안 계셔가지고, 안 계셔가지고 조금, 아쉽습니다. 아, 안에 자연인분이 안에 내부는 의외로 저 내부는 들어가면은 모르겠어요. 다른 데보다 깨끗할 것 같은데요. 그래서 외부를 딱 보니까 깔끔한 거 보니까 안에도 깨끗하게 해놓은 것 같은데, 요것도 두릅이 이렇게 두릅을 심어놨고, 요 집은 이렇게 와서 아예 그냥 깨끗하게 컨테이너를 이렇게 갖다 놔가지고 집을 멋지게 지어놨는데요. 야, 여기 보십시오. 아우, 나무를 아주 깨끗하게 잘라놨네요. 아이고, 뭐 눈이 많아가지고, 아이고, 네, 미끄럽습니다. 아, 요 집 주인은 이제 저쪽으로 두릅을 좀, 예, 두릅을 많이 심어놨네요. 아, 진짜 첩첩산중이죠. 아, 여러분, 저기가 산꼭대기인데 여기가 <laughs> 도대체 무슨 산인지 모르겠습니다. 제가 저쪽으로 지금 해서 자연인분을 만나러 저 산소 보이죠? 저쪽 길로 해서 지금 쭉 한 바퀴 돌아서 이쪽으로 왔는데, 아, 자연인분이 안 계시니까 아쉽습니다. 아이고, 이제 뭐 날씨가 어두워져 가지고, 예? 야, 그냥 말 그대로 그냥 나무 사이로 그냥 집이 딱 있어요. 진짜 나무를 그대로 베지도 않고 그대로 그냥 놔둬가지고 집을, 통나무 집을 지었는데, 아, 아주 멋집니다. 자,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